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지난해 치킨집을 개업한 50대 후반 이모씨, 원가 상승에다가 고금리 부담으로 매달 적자를 감당하지 못한 이 씨는 아침 시간대에 어린이집 버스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받는 얼마 안 되는 급여는 고스란히 치킨집 운영비로 다시 들어갑니다. 코로나19가 끝나면 나아질 거라는 기대로 빚을 얻어가며 버텼지만 올해가 더 어려워 어쩔 수 없이 투잡을 시작한 겁니다. 퇴직 이후 마땅한 일자리를 잡지 못한 중장년들 앞에 놓인 마지막 선택지는 자영업입니다. 고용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자신이 직접 자신을 고용하는 거죠. 힘들다는 자영업에 뛰어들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이유는 몇 푼 되지 않는 퇴직금을 생활비로 털어쓰기 전에 이 돈으로 무엇이라도 해야 된다는 절박감에 어쩔 수 없이 자영업에 뛰어들게 되는 겁니다. 현실이 이렇다 보니 대한민국은 OECD 국가들 중에 자영업자 비율이 상당히 높은 나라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장사가 잘 되면이야 자영업 비율이 높던 낮던 그게 뭔 상관이겠습니까마는 경제가 불황의 늪에 허덕이니 그게 문제인 겁니다. 2023년 12월 17일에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 자영업자들은 올해 평균 4,610만 원의 매출을 올렸고 월평균 영업이익은 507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영업이익이란 매출액에서 사업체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영업비용인 매출원가와 판매 관리비를 뺀 나머지 금액을 말합니다. 한 달 일해서 집에 507만 원 가져가면 괜찮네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돈이 다 사장님의 주머니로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영업이익 507만 원에서 이제 대출 원리금과 이자 같은 금융비용이 빠져나가야 합니다. 그 돈이 무려 507만 원의 57%가 되는 289만 원입니다. 남는 300만 원도 안 되는 돈을 가지고 또 한 달을 버텨내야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자영업자는 사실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숙박, 음식업 등 소상공인의 월평균 대출 원리금 상환액은 평균보다 높은 660만 원에 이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자영업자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점포를 지키고 불황의 늪을 버티기 위해 투잡도 모자라 잠을 줄여가며 쓰리잡도 마다하지 않는 지경입니다. 서울 서대문구에서 감자탕 전문점을 운영하는 60대 초반 김씨는 서빙을 담당하는 알바생 한 명을 고용했다가 올해 초부터 혼자 요리부터 서빙까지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이마저도 어려워져 최근 배달 아르바이트에 뛰어들었습니다. 저녁에 손님이 일찍 떨어져 배달 위주로 매출을 올리다 이제는 아예 오후 9시면 문을 닫고 두세 시간 배달 아르바이트를 한 뒤 퇴근을 합니다. 김 씨는 배달 아르바이트를 끝내고 대리운전이나 새벽 배송을 준비하는 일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투잡을 뛰어도 빚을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서울 동대문구에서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는 50대 말 곽 씨는 요즘 한 달 동안 거래를 한 건도 성사시키지 못할 때가 많아서 공인중개사에게 투잡은 필수적이다라고 말합니다. 낮에는 어찌되었든 사무실에 앉아 있어야 하기 때문에 마케팅 회사에서 일감을 받아 재택근무 형식으로 일을 하며 버티고 있습니다. 내년 부동산 시장 전망도 불투명하기 때문에 새해부터는 옆 사무실 동료를 따라 아침 택배 상하차 알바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요즘 N잡러 시대라더니 내가 쓰리잡을 뛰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곽 씨는 허탈하게 웃습니다. 그는 지병으로 당뇨와 고혈압이 있는데 아침 택배 상하차 알바까지 하면 과로로 무슨 큰 탈이 나지 않을까 걱정도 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버티려면 이 수밖에 없어 택배 상하차 알바를 하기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장사하기가 그렇게 어려우면 때려치우고 딴 일이라도 하면 되지 않겠냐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들은 생계형 창업으로 취업이나 대체 소득처를 찾기 힘들어서 사업을 유지하는 것밖에는 달리 대안이 없습니다. 또 폐업을 하면 투자한 자금도 회수하지 못하고 은행 빚은 고스란히 남기 때문에 그야말로 파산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투잡, 쓰리잡을 뛰는 한이 있더라도 사업을 유지하려는 간절함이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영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5060 세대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부디 철저한 준비로 투잡, 쓰리잡을 뛰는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장년이 되어 길을 잃은 듯 어찌할 바를 모르시고 계십니까? 사는 게 허망하다고 느끼시나요? 무엇부터 시작해야 남은 인생의 반을 잘 살아갈지 불안하십니까? 자꾸만 무미건조해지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걱정되십니까? 퇴직 이후 뭘 해서 먹고 살아야 될지 고민이 깊으십니까? 그렇다면 도서 50 넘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핀다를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도서 50 넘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핀다에는 여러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살아있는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이 책을 읽으시고 꽃들이 만발하는 여러분의 인생 정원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온라인 서점 예스24는 물론이고 교보문고를 비롯한 여러 유명 서점에서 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꼭 읽어보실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